6월 20일 출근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늦잠을 자갖고요. 꿈속에서 아내가 막 깨우는 소리가 났는데 꿈이 아니었습니다. 일어나서 오다 보니까 조금 늦었고요. 평상시 같으면 6시 50분, 7시에 시작하는데 지금 시간이 7시 반이 넘었습니다. 30분 늦었네요. 어쨌든 짧게 바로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먹어볼 유어스 제품은 오모리 부대찌개 라면이에요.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을 먹어봤는데 그냥 라면에 김치 요런 맛이었고, 요 오모리 부대찌개 라면은 부대찌개에 얼마나 근접을 했는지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이 허락한다면 이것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크닉 샌드위치, 게살 듬뿍 샐러드. 제가 달걀 들어있는 샌드위치를 좋아하는데 이것도 약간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살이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게살이 아니라 게맛살이겠죠. 오늘 빨리 준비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갖고 오겠습니다. 네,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오모리 부대찌개라면 안에 들어있는 거는 스프, 일반 라면처럼 스프 들어있고요. 부대찌개 건더기를 흉내내기 위한 뭔가 그 은박지 같은 포장지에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도 김치 볶은 게 들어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부대찌개 라면도 똑같이 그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전자레인지 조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실까요? 어디 있더라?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 겸용으로 되어 있죠. 먹는 방법도 전자레인지 조리 방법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전자레인지로 안 하려고요. 왜냐면 전자레인지로 하면 끓인 라면처럼 또 달라지는 맛이 되기 때문에 부대찌개 라면 사발면 형태로 나와 있는 제품으로서 다른 제품과 비교를 하려면 아무래도 그냥 뜨거운 물에 4분, 이건 4분입니다. 4분 두고, 더군다나 그 뜨거운 물도 100도씨가 아니죠. 저기 사무실에서 먹는 거니까 사무실 정수기에서 나오는 온도라서 저게 정확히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90도는 넘을 거예요. 하여튼 그 정도 되는 뜨거운 물을 부어놓고 4분 요리를 했을 때 어떤 맛이 나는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좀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일 얘기를 좀 하면 어저께 했던 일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반복적으로 좀 심화해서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야지 여기 수정하시는 개발자분들이 잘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차도 좁혀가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회사의 이슈가 좀 아니죠. 저희 부서의 이슈가 생겼는데, 네, 그 얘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살 샌드위치는 햄과 그리고 양상추, 그리고 게맛살, 게살이 들어있다는 저 무슨 양념, 허여멀건한 양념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살 향이 진하게 납니다. 게맛살 향이 진하게 납니다. 게살 향이라기보다 어쩔 수 없죠 뭐. 샌드위치이니까. 괜찮네요. 어저께 퇴근하면서 봤던 영상에 빵에 들어있는 그 콜레스테롤 얘기, 지방 얘기를 봤는데 이 식빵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조금 걱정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 이게 뭔 얘기일까요? <laughs> 빵을 줄이란 얘기겠죠. 일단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다 먹으면 요거 먹기 좋은 4분이 될 것 같습니다. 편의점에서 샐러드류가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보관상의 문제가 있어서 샐러드류는 별로 없어요. 네, 이제 오모리 부대찌개라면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대찌개 라면에 부대 햄이 지금 발견한 게 이거 하나예요. 나머지는 뭐 갈아서 넣은 건지 어떻게 넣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의 없습니다. 에이, 안 좋네요. 면발은 여느 라면처럼 탱글탱글한 것 같고 웬만한 사발면들은 뜨거운 물에 사버리면 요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각 제조사들이 이제 면의 기술은 거의 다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얼마만큼 그 소스와 스프와 국물 조화 그리고 부가 재료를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거기에 승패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 라면에 부대찌개 국물을 살짝 넣고 향을 좀 낸 듯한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죠. 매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라면은 맛은 없진 않아요. 엔간해서는. 그렇지만 조화가 잘 안 이루어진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유어스에서 나오는 제품 중에 또 먹고 싶어지네요. 밀양식 돼지국밥 라면. 또 영상을 찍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그냥 그거 하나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시고요. 저도 오늘 하루 잘 신경 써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떨런지.